오늘 예식은 주례 없는 예식으로서 우리 하객분들과 모두가 함께 만들어나가는 결혼식입니다. 결혼식, 원래 예를 갖추고 성스럽게 진행하는 것이 당연하오나 옛날에는 잔치, 요즘에는 파티라고도 표현을 합니다. 그런 만큼 여러분들의 뜨거운 박수와 많은 호응 속에서 축복된 결혼식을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앞에 있는 사회자 소개를 간단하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있는 사회자는 포스코 사내 아나운서 활동 및 전문 사회자로 활동 중인 사회자 방주영입니다. 여러분 환영합니다. 네, 다음은 결혼식의 시작을 알리는 화촉점화 순서가 되겠습니다. 제가 양가 어머니 입장이라고 하면 양가 어머니께서는 손을 다정히 잡고 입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양가 어머니께서 입장하실 때 여러분들 마찬가지로 큰 축하의 박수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양가 어머님 입장! 이어서 오늘의 주인공 신랑 신부의 입장이 있도록 하겠습니다. 모두들 들어오실 때 우리 신랑분과 이제 신부님을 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오늘 너무나도 잘생기고 멋진 신랑과 오늘 특별히 더욱더 아름답고 눈부신 신부님이 입장하실 때 여러분들 더욱더 뜨거운 박수, 더욱더 힘찬 축복의 박수와 함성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오늘 정말 아름다운 예식인 만큼 다시 한 번 더 뮤지컬 팀과 함께 신랑 신부님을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준비되었으면 음악 주세요. 네, 여러분들 이 특별한 시간을 더욱더 특별한 순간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휴대폰 가지고 계시죠? 휴대폰에 후레쉬를 켜주시고 음악이 나올 때 좌로 우로 천천히 흔들어 주시면 더욱더 특별한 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잊을 수 없다고.
네, 이어서 우리 신랑 신부님의 양가 부모님 및 내빈분들께 감사 인사 드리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신부 측 어머님께 천천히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회자가 인사라고 하면 우리 신랑님께서는 큰절로서, 우리 신부님께서는 목례로서 감사의 마음을 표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신랑 신부는 어머니의 눈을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어머니, 딸이 어느덧 성장하여 시집을 가게 되었습니다. 낳아주시고 키워주시고 이 결혼을 허락하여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저는 사위로서가 아닌 아들로서 어머님께 효도하며 건강하게 잘 살겠습니다. 신랑 신부 인사.
분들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정말 멀리서 혹은 가까이서 많은 분들께서 찾아주셨습니다. 한 분 한 분 찾아뵙고 인사드리는 것이 당연하거나 그러지 못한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저희 신랑 신부 여러분들께서 보내주신 이 축복 속에서 앞으로 더욱더 행복하고 건강하게 잘 살겠습니다. 신랑 신부 인사! 하지만 대한민국 결혼식 문화에는 사회자 이벤트라는 게 존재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회자들이 우리 신랑의 체력을 테스트한다며 팔 굽혀펴기니 윗몸 일으키기니 하는 그런 남들 다 하는 것들 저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이제 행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제 행진만을 남겨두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사회자가 한 가지만 더 부탁을 드려도 될까요? 우리 정말 특별한 예식인 만큼 행진이 진행될 때 우리 하객분들께서 모두 일어나셔서 기립박수를 보내주신다면 더욱더 특별한 결혼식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우리 신랑 신부를 위해서 우리 모든 하객분들 자리에서 일어나주세요. 아, 네, 감사합니다. 오늘 정말 많은 분들께서 자리해 주셨는데 마지막까지 함께 동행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옛말에 그런 말이 있습니다. 진정한 영웅은 태양이 되어 세상을 비추는 자가 아닌 등불이 되어 가정을 비추는 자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런 만큼 우리 신랑 신부님께서는 한 가정의 큰 빛이 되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또 마지막은 그냥 넘어갈 수가 없겠죠. 특별한 뮤지컬 팀과 함께 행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준비되었으면 음악 주세요. 박수!